이렇게 1등 1명, 2등 1명, 3등 1명씩 해가지고요. 각종 화장품이랑 다음 공연들 티켓도 저희가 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포토타임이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사진을 찍고 싶으신 분들은요, 저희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지금 저희를 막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5초 드릴게요. 예. 제가 붙어볼까요? 예. 5, 4, 3, 2, 1, 5, 4, 3, 2, 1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되게 사진 많이 찍어주시잖아요. 근데 <laughs> 찍으신 사진들 도대체 어디에 사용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찍으신 사진들은요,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이 하시는 뭐 SNS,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 나만 빼고 해시태그에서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들이 찾아가서 또 좋아요도 눌러드리니까요. 많은 응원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공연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좋은 공연은 관객들이 참여함으로써 만들어진다. 오늘 공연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셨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저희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들 지금까지 연극 샵 나만 빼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